재미있는 성경 이야기 사순절. 사순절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사순절은 성경에 나오는 절기가 아닙니다. 성경에는 40이라는 숫자가 많이 나옵니다. 노아 홍수가 밤낮으로 40일 비가 내렸습니다. 예수님도 광야에서 40일 동안 금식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은 부활하신 후 40일 동안 이 땅에 계셨습니다. 부활 후 40일째 되는 날이 성천 기념일이고 부활 후 50일째 되는 날이 성령 강림주일입니다. 50일째 되는 날이라고 해서 오순절이라고 부릅니다. 사순절은 40일을 의미하는데 계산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사순절은 예수님의 고난, 수난을 묵상하는 기간으로 부활주일을 기준으로 40일 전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주일을 뺀 40일입니다. 사순절에 주일을 제외하는 이유는 모든 주일을 작은 부활절로 여기는 신학적인 이유 때문이라고 보는 견해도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사순절의 시작은 수요일에 시작됩니다. 사순절 시작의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이라고 부릅니다. 자신의 죄를 회개하는 상징으로 머리나 옷에 재를 뿌리는 의식을 가지기도 합니다. 사순절을 뜻하는 Lent는 앵글로색슨족의 봄을 의미하는 lang에서 유래했으며 독일어로 Lenz와 같은 말입니다. 우리나라에서는 40일간의 기념일이라는 뜻의 헬라어인 테살코스테를 따라 사순절로 번역하였습니다. 사순절은 신앙의 성장과 참회를 통한 영적 준비의 시기이며 교회력 중에서 주님의 수난과 죽음에 초점을 맞추는 때입니다. 사순절은 AD 325년 니케아 총회부터 시작되었는데 7세기 무렵부터 재의 수요일부터 시작되어 주일을 제외한 40일간의 기간인 곧 부활절 전 6주간으로 성금요일의 슬픔과 비극으로 끝이 나는 절기로 지키기 시작하였습니다. 올해 2021년 사순절은 지난 2월 17일 수요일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사순절은 언제나 수요일부터 시작되는데 이 수요일을 재의 수요일, 참회의 수요일, 속죄일이라고 부릅니다. 성경에서 재는 슬픔과 죄에 대한 회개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지난해 종려주일에 사용한 종려 가지를 태워서 재를 만들어 두었다가 이 재로 수요일에 예배를 드리면서 신자들의 이마에 십자가를 그었습니다.
제 수요일부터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는 부활주일 전까지 40일간 참회를 합니다. 사순절은 예수님과 함께 고난과 죽음을 향해 가는 순례의 기간입니다. 따라서 매일 시간을 정하여 말씀을 읽고 묵상하며 기도하는 절기입니다. 특히 초대교회부터 행해진 금식기도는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구속사역을 기리고 하늘나라의 백성됨을 감사하며 그 백성된 자로서 삶의 자세를 돌아보게 하였습니다. 요즘에는 음식을 절제하는 절식 기도의 형태로도 행해지고 있는데 어떤 형태이든지 사순절 기간에 자신의 삶과 신앙을 돌아보고 자신의 영성을 깊이 있게 하는 생활이었으면 합니다. 부활주일 산정 기준을 보면 3월 21일 춘분이 지나서 보름달이 뜬 이후에 첫 번째 주일입니다. 보름이 주일이면 그 다음 주일을 부활절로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부활절은 3월 22일부터 4월 25일 사이에 있습니다. 사순절을 계산하는 방식을 보면 2021년 기준으로 했을 때 2월 17일부터 시작됩니다. 주일은 제외하고 부활절로부터 40일 전입니다. 항상 수요일 날 시작됩니다. 그리고 부활절 전주일을 종려주일로 지키고 그 주간의 월요일부터 토요일을 고난주간으로 지키게 됩니다.